영국에서 가장 큰 가슴을 가진 여성이 극심한 허리 통증을 호소하며 가슴 축소 수술비 모금에 나섰습니다. 현지 시간 24일 더선은 30세 멜리사 애슈크로프트의 사연을 보도했는데요. 멜리사는 학교 시절부터 매일이 괴로움이었다며 가슴이 과도하게 커 10대 때부터 허리 통증이 심했다고 밝혔습니다. 18세 때 이미 가슴 사이즈가 8단계까지 컸고 물리치료를 포함해 여러 방법을 시도했지만 증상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현재는 통증 탓에 아침에 일어나는 데만 1시간, 생후 8개월 딸을 들어올리는 일조차 어렵습니다. 특수 브래지어도 문제인데요. 멜리사 사이즈에 맞는 브래지어 한 벌은 16만 원, 감당할 수 없어 지금은 4만 원짜리 작은 브래지어에 억지로 넣어 착용한다고 합니다. 체중계를 직접 확인해보니 남편이 가슴을 받쳐주는 순간 몸무게가 무려 16kg이 줄었다고도 했습니다. 결국 멜리사는 현재 병원 수술을 택했고 약 1,600만 원이 필요한 수술비 모금에 나섰습니다. 그녀는 수술만 할 수 있다면 인생이 바뀔 것이라며 아이들과 뛰어놀고 딸을 안아줄 수 있는 평범한 일상을 되찾고 싶다라고 말했습니다.